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남자입니다. 오늘은 BMW X3하고 벤츠 GLC 300하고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제 앞에 차를 갖다 놨습니다. 여러분께 트렁크 공간이라든가 실내 공간 어떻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지 비교하실 수 있게 옆에 세워놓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모습을 먼저 보고 계신데요. 전반적으로 뒤에서 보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처럼 보여요. 특별히 어떤 차가 더 높고 전반적으로 지붕 높이나 이런 것들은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밑에 이제 이쪽에 보시면 지상고의 높이를 보실 수 있는데요. 오른쪽이 X3고 왼쪽이 GLC 300이에요. 근데 보시면 X3가 지상고가 훨씬 낮아 보이죠? 네, 이것도 둘 다 서스펜션 높낮이 조절 장치가 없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상고는 X3가 낮은 위치에 있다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은 이 지상고를 보면서도 달리기 성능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도 오죠. 일단 두 차를 말씀드리면 이 차는 M40i예요. 그리고 이 차는 GLC 300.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powertrain이 다릅니다. 요거는 6기통 엔진이고 요거는 4기통 엔진이에요. 3000cc고 2000cc. 어느 정도 감안해서 여러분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같은 엔진 사이즈나 이런 것들 준비했으면 좋았을 텐데, 엔진 사이즈가 다르더라도 차체가 더 커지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쓰임새에 있어서는 비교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각자의 개성이 있죠. X3 같은 경우는 LED 깜빡이가 상당히 크고 되게 멀리서도 딱 보면 아, BMW인가 이런 느낌이 딱 들고, GLC 300도 보면은 깜빡이는 LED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필요한 부분만큼만 딱 있다, 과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 미등 같은 경우도 두 줄의 미등이 형성되어 있는 거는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X3 같은 경우는 물론 이게 M 패키지가 달려 있어서 이 차의 휠은 21인치 휠이에요. 앞에는 245 40에 21이고요. 뒷타이어는 275 35에 21인치입니다. GLC는 19인치 휠이에요. 앞에 235 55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같은 사이즈 235 55에 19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BMW의 kidney 그릴은 사이즈가 커지는 것도 있지만 색깔을 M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달리해서 좀 특별하게 보이게 하는 경우가 있고, 자동 셔터 그릴로 지금은 막혀 있습니다. 이것도 자동으로 열렸다 닫혔다, 안에 엔진룸의 상태에 따라서 아니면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상태에 따라서 작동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줄로 형성된 라디에이터 그릴이 요즘은 전부 벤츠에 적용이 되고 있죠. 거기에 별 마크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 안에 이 차는 센서가 없다. 거기에 보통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는 경우에는 센서가 있어서 앞에 도로 상황이나 앞차를 따라가는 기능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데 요거는 센서가 지금은 없네요. 제가 이제 트렁크 공간을 비교해 드릴 텐데요. GLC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GLC 같은 경우는 지상고가 높은데 루프 라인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렁크의 높낮이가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자, X3는 지상고가 낮은데 루프 라인이 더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높낮이의 깊이가 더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깊이는 GLC나 X3나 큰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넓이도 마찬가지고요. 보면 별도의 수납 공간이 X3 같은 경우는 여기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요. GLC도 여기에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 뭐 크게 유용할 것 같지는 않고 이쪽에 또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트렁크 공간을 비교해 드렸고, 근데 사실 외모적으로 봐도 이게 M 패키지가 있는 차라서 어떻게 보면 GLC보다 더 많은 옵션이 있을 것 같고 이런 느낌은 있거든요. 그걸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실내 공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공간이고요. 먼저 벤츠 GLC를 앉아서 앞에 운전석 시트는 제 몸에 맞춰서 시트를 조정해 놓은 상태고요. 이 정도의 무릎 공간, 좁다는 느낌 안 들고 충분히 편하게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X3 뒷자리에 와 있는데요. GLC하고 그렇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오히려 뒷자리 공간은 GLC가 좀 넓은 것 같기도 해요. 센터 터널 턱도 X3가 좀 더 높은 편이고, 그리고 이건 아무래도 옵션이 많다 보니까 뒷자리도 이렇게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 컨트롤 패널이 들어와 있네요. 앞에 대시보드의 느낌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X3고요. X3는 기존의 BMW 센터 fascia하고 동일합니다. 물론 이번에 새로 나온 iDrive 7이 적용된 것들하고는 조금 더 달라 보일 수 있는데, 그 달라 보이는 느낌은 다른 게 아니라 공조 컨트롤 장치가 좀 더 바뀐 부분이 있죠. 네, 저 부분이 오히려 지금 나오는 차는 더 위로 올라가 있고 더 얇은 hexagon 느낌이 더 나죠. 핸들이라든가 나머지 부분들은 다른 BMW하고 크게 다른 거 없죠. 이쪽에 보시면 iDrive나 기어 레버 같은 경우도 기존의 전통적인 BMW 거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이 차는 SUV지만 뒷자리도 어른이 3명이 앉기에는 상당히 좁은 공간으로 보여요. 그래서 앞뒤 공간은 충분한데 넓이에 대한 공간은 어른 2명이 딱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X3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 있어서 루프 개방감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 GLC하고는 좀 더 다르게 느껴진 부분인데 그냥 느낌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sunshade도 있고요. 지금은 GLC 내부 공간에 들어와 있고요. 대시보드를 보시면은 C클래스하고 똑같죠. 다른 건 하나도 없고, 단지 신형으로 나온 것들은 저 센터 모니터가 좀 더 가로형으로 바뀌고 계기판이 디지털형으로 바뀌죠. 제가 이 부분도 출시되면 바로 다시 또 X3하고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C의 선루프도 C클래스하고 똑같죠. 양쪽 분리형 방식이고 많은 벤츠의 차들이 이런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GLC도 보면 뒷자리가 앞뒤로는 되게 넉넉해요. 하지만 양쪽으로는 어른 두 명이 앉으면 딱 맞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중간에 아이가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불편할 것 같아요. 편하게 탈 수 있는 4인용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는 5인용 차지만요. X3하고 이 부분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GLC의 또 실내를 이제 운전석 측면에서 보고 계신데요. 제가 GLC라고 말씀 안 드리면 C클래스인지 GLC인지 잘 모르시겠죠? 네, 똑같습니다. 근데 X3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나온 3 시리즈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죠. center fascia 공조 컨트롤 장치 부분이 위에 단축키 부분하고 좀 순서가 바뀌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말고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X3의 실내를 운전석 쪽에서 바라보고 계세요. 이미 이 차는 풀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돼 있고, 근데 지금 나온 계기판하고는 좀 다르죠. 한 세대 전 디지털 계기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X3는 아직 안 바뀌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BMW가 전부 다 스위치 방식의 헤드라이트 조절 장치가 있는데, 이거는 예전 전통적인 방식 그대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 스위치나 이런 것들도 기존에 있던 도어 스위치에 플라스틱이 그대로 쓰여져 있어요. 네, 지금은 엔진룸을 제가 열었고요. 엔진룸이 어떻게 생겼는지 잠시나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 GLC는 안에 낙엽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무래도 외부에 주차되어 있던 차기 때문에 청소 상태가 좋지 못하니까 그것도 좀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X3는 기존의 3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기존의 6기통이 가진 엔진룸하고 거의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거하고는 조금 더 다르게 생겼지만 기존 거하고 똑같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필요한 것들 다 잘 배치되어 있는 것 같고 어느 정도 공간도 있지만 이건 이제 메카닉들이 판단할 문제고요. 자, 요거는 GLC 4기통 2000cc 엔진 베이인데 보시면 뭐 더러운 거 말고는 깔끔하게 정리되는 것처럼 보여요. 제가 백업 카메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3 같은 경우는 백업 카메라가 이렇게 돌출이 돼 있죠. 항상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비가 오거나 노면이 상태가 안 좋거나 이런 데 길을 지나갈 때는 뒤에 와류가 형성이 되면서 저 카메라가 되게 더러워져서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특히 밤에 후진을 딱 넣었을 때 황당하게 안 보일 경우도 있거든요. 벤츠는 보면 여기에 백업 카메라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나오지 않고 후진을 넣었을 때만 저기서 카메라가 나오게 되기 때문에, 단지 단점은 카메라가 밖으로 나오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기어를 후진을 딱 넣었을 때 바로 화면이 뜨진 않지만, 그래도 평소에 카메라 렌즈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어떤 날이든 뒤를 볼 때 항상 깨끗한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roofline을 비교해 드리면 확실히 X3가 높아요. 지상고는 X3가 낮은데 roofline이 높다. 이 뜻은 결국은 실내에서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X3가 높낮이가 더 크다. 더군다나 트렁크 같은 경우도 특히 높낮이 큰 짐들은 X3의 실기가 더 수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대 모두 프리미엄 휘발유를 넣어야 되는 차들이고요. 그리고 본네트의 라인을 보면 벤츠가 훨씬 좀 낮은 쪽에 있습니다. BMW는 좀 유독 솟아있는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kidney grille이 위로 더 서 있는 느낌이 나죠. 이 차는 좀 더 안정적으로 밑으로 가라앉는, 어떻게 보면 공기저항 계수가 오히려 이 차가 훨씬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이드 미러의 깜빡이를 보면 X3는 밤에는 잘 보이는데 낮에는 저기에 불이 잘 들어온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X3의 센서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앞에 도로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 센서로 감지해서 현재 지나가는 길의 제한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 센서를 통해서 읽어서 이 모니터에 표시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센서가 두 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GLC 같은 경우는 다른 옵션이었기 때문에 우적 감지 센서만 있네요. 네, 이거는 GLC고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대시보드 모양이에요. 보면은 대시보드는 우레탄 플라스틱이지만 나머지 저 센터 박스라든가 이런 거는 나름대로 또 stitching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좀 유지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X3의 조수석 쪽에서 바라보는 대시보드 쪽인데요. 어떤 재질이나 이런 것들은 막 고급스럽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아요. 하지만 디테일에서 보면 stitching이 들어간 부분이라든가 커진 스크린 모니터, 깔끔해진 센터 콘솔 주변, 그리고 iDrive를 통한 BMW 전통적인 기아 레버, 이런 쪽이 어떤 그 기술적인 측면이 많이 부각된 것처럼 보여서 이 자체적으로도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노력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시트에 들어간 이 파란색 stitching은 이게 M2서부터 아마 이 파란색 stitching이 쓰여진 걸로 전 기억을 하거든요. 틀리다면 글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GLC 머플러예요. 팁에 안에 동그란 머플러가 따로 있죠. 네, 이렇게 자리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이거는 M 패키지라서 M 패키지 아닌 차와 머플러는 다릅니다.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머플러가 기본 팁하고 잘 연결이 돼 있어서 중간에 공간은 따로 없어요. 이게 머플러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발을 넣었다 빼면 트렁크가 열리고요. 지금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있는 것도 사실은 운전석에서 헤드레스트가 너무 크면 뒤에 시야가 확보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작게 만드는 부분이 있거든요. 뒷자리에 사람이 타지 않았을 때는 이렇게 헤드레스트를 접어서 뒤에 시야 확보를 해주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 귀찮죠. 특히 아이가 있고 이러면 항상 탔다 내렸다 해야 되는데 그때마다 뭐 이거를 접을 수는 없고요. 예전에 벤츠 같은 경우 그래서 자동으로 접는 스위치가 있었는데 그게 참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X3를 타고 주행 느낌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비교 시승하고는 다르게 이번에는 X3하고 GLC 두 차 모두 탑승할 계획이고요. 지금 X3에 타 있고요. 그리고 두 차 모두 2.0 가솔린 모델로 준비를 해서 지금 주행 중입니다. 아까 화면에서 보셨던 차는 3.0 가솔린인데 같은 주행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이번 이 X3는 2.0 가솔린 엔진으로 바꿔서 지금 시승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시트 포지션은 X3에 앉는 느낌하고 등에 기대는 느낌은 약간 조인 듯한, 이렇게 받쳐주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안정감 있고 허벅지를 받치는 부분도 상당히 멀리 나와서 심지어 무릎 뒤까지 이게 펼쳐져요. 그렇기 때문에 앉는 느낌은 되게 과장되게 표현해서 약간 semi bucket seat 정도 앉아있는 느낌이 나요. 등도 많이 잡아주고 하체도 많이 잡아주고요. 거기에 lumbar support도 있고, 그리고 등을 잡아주는 날개도 조여주기 때문에 의자의 느낌은 괜찮은 편이네요. 최근에 타본 BMW 차 중에는 이 X3 시트가 마음에 드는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일단 가속력을 한번 보면 지금 일반 모드로서 그냥 무난한 가속력이에요. 뭐 특별한 가속력을 느껴지진 않고, 그 스포츠나 스포츠 플러스가 있네요. 스포츠 플러스에 놓고 가속을 했을 때는 대략 한 2000rpm 안 되는 데서부터 악셀링을 하기 시작했는데 터보 렉이 거의 느껴지지 않고 가속을 하는 상황을 만날 수가 있어요. 민첩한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컴포트 모드로 왔고, 스포츠 모드나 컴포트 모드나 대체적으로 서스펜션은 부드러운 느낌이라기보다는 바로바로 반응하는 느낌이 나는데, 스포츠 모드에서 그 반응 속도가 더 빨라서 바닥에서 튕겨지는 느낌이 납니다. 차가 딱딱해질 수 있는 부분을 타이어가 많이 흡수를 해줘서 제가 느끼기에는 그 두 가지 면이 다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되게 안정감을 주는 부분 측면이 강한 것 같아요. 무조건 튀지도 않고, 그렇다고 노면의 느낌을 그대로 몸에 다 전달해 주는 것도 놓치지 않는다고 보이거든요. 살짝살짝 기울여지는 부분이나 약간의 노면이 거친 부분도 몸에는 느껴지는데 이게 차가 튀어서 그립을 잃을 정도나 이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X3 핸들은 속도가 좀 올라가더라도 그래도 좀 부드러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뭔가 핸들을 확 조여주고 이런 느낌은 없어요. 핸들이 크다는 느낌도 없고 적당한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앉아서 차를 느꼈을 때는 이 차의 대략적인 사이즈가 준중형 정도의 세단이나 아니면 컴팩트 SUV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전혀 큰 차로 느껴지지 않아서 운전을 쉽게 할 수 있는 느낌이 듭니다. 아유, 햇빛이 많이 부시네요. 제가 이걸 좀 가리도록 하고, 이 차는 새 차는 아니에요. 대략적으로 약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인데 브레이크를 처음 밟았을 때 초기 담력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서 좀 더 깊이 밟아야 브레이크가 듣기 시작한다. 근데 이 부분은 이 키로수에 맞는 브레이크의 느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10,000km 이하로 주행한 차였다면 브레이크의 초기 담력을 충분히 느끼고 운전을 했을 텐데 그 부분은 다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 정도의 느낌이라면 체크해 볼 필요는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가 얼마나 닳았는지, 브레이크 액을 한번 교환해 볼지 체크해 볼 상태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중형 SUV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어떤 패밀리카나 대용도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더 강한 차일 텐데 X3의 운전의 느낌은 스포츠성에 더 가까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전반적으로 BMW 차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느낌 같거든요. 왠지 모르게 달려도 약간은 거친 드라이빙을 해도 차가 받아줄 수 있는, 아니면 좀 그렇게 운전해야 이 차랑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차예요. X3도 그 범주 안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잔진동이라든가 어떤 디젤에서 오는 약간의 소음, 뭐 약간의 달달거림 이런 거는 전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배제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의 주행 느낌은 편하게 저 RPM 영역대에서 그냥 운전을 하게 되면 아주 편안한 차고, 거기에 시트가 몸을 다 받쳐주는 안락한 차로 변하고, 좀 더 거칠고 좀 빠른 드라이빙을 원한다 해도 이 X3는 그 부분이 전혀 부담 없이 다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존 X3보다는 확실히 차가 많이 커졌잖아요. 실내도 넓어지고 차의 밖에 dimension도 많이 커지고요. 하지만 운전했을 때 느낌은 그 전 X3보다 작게 느껴져요. 그만큼 운전이 더 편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계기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눈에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센터 모니터도 가운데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운전석 쪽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햇빛이 좀 비치고 반사되더라도 전혀 시인성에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화려한 막 유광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 각도 자체가 너무 아래로 처져 있어서 예를 들어서 옆에 탑승자가 있거나 이랬을 때 비친다든가 이런 부분도 그렇게 심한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썬루프를 열었을 때 이 반사되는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주행하다가 약간 그 각도에서 벗어나기만을 기다려야겠죠. 그거 말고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는 분명히 2.0 4기통 차긴 한데 그 2.0의 롱 스트로크의 직접 분사 방식에 의한 엔진의 소음이라든가 진동은 거의 들어오질 않아요. 이거 4기통이야 라고 얘기하기 전까지는 이게 4기통인지 아니면 6기통 엔진인지 크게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전혀 아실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발끝에서 느껴지는 부분도 왠지 6기통이라 그러면 좀 더 묵직하면서 약간 토크감 있게 이렇게 나갈 것 같고, 4기통이라고 하면 약간은 허당스러운 부분이 있을 것 같다고 느껴지는데 전혀 그러질 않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shifting을 하더라도 3000, 4000 rpm 정도에서 shifting을 하게 되면 차를 뒤에서 한번 딱 쳐줘요. 그러니까 헤드레스트가 지금 제가 모자를 쓰고 있는데 모자 부분 딱 칠 정도로 변속에 쇼크가 일어나는데, 그 쇼크는 스포츠카에서 일어나는 그런 쇼크가 이 차에서 일어납니다. 이건 상당히 좀 특별하게 다가오는데요. SUV에서 보통 이런 느낌이 많이 들진 않죠. 신형 X3에서 그런 느낌이 많이 나도록 설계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오르막을 오르고 있는데 아무래도 오르막길은 부하가 걸리잖아요, 엔진에. 그래서 저 RPM에도 그 엔진이 제가 악셀을 좀 더 평소보다 오르막이기 때문에 깊게 밟고 있으니까 언덕에 올라가려는 그 토크의 힘을 바퀴로 전달해야 되는 입장에서 엔진이 좀 더 과격하게 움직이려고 하는데 속도는 미리 나지 않으면 지금과 같이 약간 덜덜거리는 현상은 일어나요. 4기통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6기통도 마찬가지고 8기통도 마찬가지고 오르막 오를 때 RPM을 높이지 않은 상황이면 대부분 차는 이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BMW 같은 경우는 자동 시동 on off 기능이 있는데 그 기능이 차가 완전히 딱 섰을 때 시동이 꺼져요. 하지만 예를 들어 포르쉐라든가 어떤 브랜드들은 대략 3km 정도까지 줄었을 때 차가 완전히 멈추지 않더라도 시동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메이커사마다 그 세팅 값이 다르기 때문에 매일 같은 차만 몰다 보면 항상 내 차 기준으로만 생각하게 되는데 모든 차가 똑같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찬가지로 BMW의 오토 홀드 기능은 설 때마다 자동으로 차가 잡잖아요. 하지만 포르쉐나 벤츠 같은 경우는 내가 필요할 때 브레이크를 두 번 밟는 듯한 느낌으로 꾹 밟으면은 오토 홀드가 들어오듯이 그런 메이커사마다의 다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알고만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테슬라도 브레이크를 이렇게 나눠 밟듯이 이렇게 한번 꾹 밟으면 오토 홀드가 들어오고요.
그 부분은 벤츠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죠. 이 차도 SUV라는 게 느껴지는 것이 이런 일반 길을 그냥 편안히 주행할 때는 앞에보다는 뒤에가 약간 가볍다는 느낌은 나요. 근데 그 가볍다는 느낌이 차가 가벼워서 가볍다는 게 아니라 약간 좀 더 튀는 현상이 있는 거죠. 살짝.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게 SUV 때문에 그렇게 세팅 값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대부분 SUV들이 마찬가지로 이 차도 뒤에 사람이 많이 타거나 짐을 많이 실을 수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안정된 주행을 하기 위해서 그런 세팅 값으로 차를 세팅해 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거의 헤어핀 같은 코너를 돌아서 나왔는데 타이어가 약하네요. 아무래도 이 차에 달려있는 타이어는 차는 중심을 잃지 않고 있는데 타이어가 그거를 살짝살짝 미끄러뜨리는 느낌이 나요. 만약에 X3를 갖고 계신 분이면 타이어를 조금 그립이 괜찮은 타이어를 바꾸시면 안전하면서 재밌게 운전하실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X3에 대한 운전을 해봤고요. 지금부터는 또 GLC를 타면서 GLC의 느낌이 어떤지 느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C 300에 탑승했습니다. 이 GLC는 이번에 새롭게 소개된 페이스리프트 버전 아니고요. 2018년식 기존 GLC예요. X3와 마찬가지로 2.0 가솔린 엔진인 GLC 300 모델입니다. 같은 2.0 가솔린을 비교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주행하고 있어요. 일단 확실히 BMW하고 벤츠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네요. X3는 기본적으로 딱 오는 느낌 자체가 약간 스포츠성에 가깝다 그러면 벤츠는 좀 더 안락하고 약간 럭셔리한 느낌이 들게 이렇게 세팅이 된 것 같이 느껴집니다. 시트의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 몸을 확 잡아주거나 조여주는 부분은 별로 없어요. 좀 더 소프트한 느낌이 들고, 물론 가죽의 표면 느낌은 오히려 이게 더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그 시트에 눌린 느낌은 이게 좀 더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 그 느낌에 의해서 몸이 포근해지는 느낌은 있지만 시트 자체가 몸을 잡아주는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 노면에 이런 거친 컨디션이나 안 좋은 노면을 주행할 때는 X3보다는 GLC가 약간은 요동을 더 치는 느낌은 들어요. 이 자세를 한 번에 딱 잡는다기보다는 한두 번 정도 더 흐름을 이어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스포츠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느낌으로 다가가는 느낌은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은 오히려 X3보다는 속도 감응형의 범위가 좀 넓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속일 때는 더 많이 부드러워지고 고속으로 올라갈수록 핸들을 딱 쥐어주는 느낌이 많이 나요. X3는 오히려 이 부분은 일정하게 부드러운 느낌이 더 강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확실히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9000km 정도 탄 차인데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좀 어렵더라도 브레이크를 처음에 밟았을 때 초기 담력이 상당히 좋아요. 처음에 밟았을 때 운전자에게 안심을 시켜주는, 잘 설게, 서볼게 라는 느낌을 차가 주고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킹의 오히려 안정감은 GLC가 더 많이 든다. 그리고 전혀 밀리는 느낌 들지 않고 어느 거리를 남겨두고 브레이킹을 하더라도 부담 없이 브레이크가 딱 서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공간적인 느낌은 X3하고 GLC하고 큰 차이는 없어요. 어떤 게 더 넓고 차가 어떤 게 좁고 하기 때문에 이 차를 해야지라는 의미는 X3하고 GLC하고는 관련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인성 부분에 있어서 계기판은 벤츠도 상당히 좋아요. 하지만 이 센터 모니터는 화질은 되게 선명한데 이 방향 자체가 가운데를 바라보고 있어요. 운전자를 바라보진 않고 시선을 더 줘야 계기판에 이런 모든 것들이 눈에 다 잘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게 차이가 크네요. 운전석을 좀 바라보는 느낌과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가운데를 바라보는 느낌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새로 나온 GLC는 모니터가 이제 운전자로 살짝 바라보게 설계가 됐으니까 이 부분은 이미 수정이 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엔진 사운드라든가 이런 것들은 확실히 BMW보단 GLC가 좀 더 4기통 느낌에 가까운 사운드를 갖고 있습니다. 엔진 사운드 자체 조용하면 GLC가 좋아요. 하지만 그 사운드의 종류는 GLC가 4기통 사운드를 갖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면 주행감도 X3하고 지금 GLC하고 장착되어져 있는 타이어가 종류가 좀 많이 다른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노면 소음이 올라오는 부분은 배제를 하고서 다른 잡소리나 아니면 외부 소음이 들어오는 거를 봐도 그 부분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오히려 X3가 좀 괜찮은 느낌도 나고요. 그러니까 X3를 타면 3 시리즈의 SUV 버전이라는 느낌은 안 들고 그냥 별도의 하나의 차라고 느낌이 드는데, GLC 느낌은 C클래스를 운전하는데 약간 높은 C클래스다 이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특히 이 특유의 이 벤츠 냄새가 있잖아요. 이 벤츠 냄새와 그리고 특유의 엔진 사운드, 그리고 그 발끝에서 느껴지는 그 벤츠만의 느낌이 있어요. 약간의 그 shaking하는 느낌? 그 부분은 이 GLC도 고스란히 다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이 높이만 좀 착각하고 운전을 한다면 C클래스를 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나네요. 정차 중에 엔진이 켜져 있는 공회전 사운드도 GLC가 있는 편이에요. 이 부분은 오히려 X3가 적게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 중에 나는 소음은 GLC가 더 안 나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확실히 다르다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속력 부분에 있어서도 이 GLC하고 X3는 둘 다 상당히 좋은 가속력 성능을 갖고 있어요. 평상시 가다가 악셀을 밟았을 때는 아주 둘 다 다이나믹하게 튀어나가요. 하지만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운전자가 컨트롤하고 싶어서 수동 모드로 놓고 이렇게 paddle shift를 사용했을 때는 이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확실히 X3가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GLC는 어느 정도 엔진 브레이크 사용하는 정도, RPM을 5000 RPM 정도까지 올라갈 때는 아무런 문제 없이 똑같은데, 그 이상이 되거나 아니면은 엔진 브레이크를 사용하다가도 RPM이 너무 높을 때는 차가 알아서 그냥 중간에도 변속을 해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부분은 BMW랑 벤츠의 성향 차이라고 보여집니다. 두 차 모두 이 차의 느낌 자체는 큰 느낌 하나도 없고, 그리고 운전하는 데 있어서 어느 부분이라도 운전자가 하고 싶은 대로 차가 바로바로 바꿔주는 거는 둘 다 아주 정확히 빠르게 바꿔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려움 없이 누구나 쉽게 운전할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GLC나 X3나 여러분들도 주변에서 많이 보시고 운전하는 분도 많이 계실 테지만 상당히 둘 다 편하고 좋은 차는 맞는 것 같네요. 어느 차가 나쁘고 좋다가 아니라 이건 분명히 성향의 차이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벤츠 좋아하시는 분이 GLC를 좋아하실 거고 BMW 좋아하시는 분이 X3를 더 좋아하실 거라는 느낌은 직감적으로 받을 수 있네요.
사실은 좀 더 정확한 주행 느낌을 보기 위해선 좀 키로수가 많은 차도 한번 타볼 필요는 있어요. 예를 들어서 트랜스미션의 쇼크라 그러죠. 그러니까 미션의 기어가 바뀔 때마다 트랜스미션에서 올라오는 충격, 이런 것들도 한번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엔진이 저 RPM에서 한 2단 1000rpm 정도죠. 그 정도에서 knocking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이런 것들은 좀 더 주행거리가 있는 차들을 비교하면 좋을 텐데, 사실 주변에 그 주행거리가 많은 차는 없네요. 그러니까 지금 x3 같은 경우가 2만 킬로 정도 탄 차인데 그 이상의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는 많이 없어서 그런 느낌까지도 사실은 전달해 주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부분은 또 차후의 기회로 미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두 차를 비교해 드리려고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께서 보시기에 어떠셨는지 참 궁금해요. 다시 또 말씀드리면 두 차의 기본 옵션은 많이 다릅니다. 특히 엔진이 요건 6기통이고 요건 4기통이라서 X3가 훨씬 옵션이 많지만 그 나머지 공간의 쓰임새라든가 차를 봤을 때 차에서 오는 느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 이게 이렇게 쓰이면 좋겠다, 아니면 아, 이 차는 이런 데 다니는 게 좋겠구나, 아니면 내가 이 가족을 같이 타고 다닐 때 어떤 느낌이겠구나, 이런 거는 미루어 짐작하실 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오늘도 부족하나마 여러분께 서로 비교할 수 있는 차량을 보여드려서 마음 한구석에 약간은 뿌듯한 마음이 있고요. 또 다음에도 여러분께서 보시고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